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엔플러스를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 이엔플러스가 가장 어려운 시기에 처한 것만은 사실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이 돌파구는 나올 수는 있어요. 어떻게 나올 수가 있는지, 네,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고, 그러면 뭘 점검을 해 봐야 되는지, 네, 이 부분도 제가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여러분들이 매집을 할 수 있는 매집주를 하나 말씀드리니까 꼭 참고해서 좋은 매매 꼭 하시기 바랍니다. 이엔플러스 손해를 만회하셔야죠. 예. 자, 그러면 이엔플러스 바로 말씀을 드리는데, 예, 여하튼 제가 끝까지 영상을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해주세요. 저도 최선을 다해서 이엔플러스에 회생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우리가 걸려 있는 게 뭐예요? 지금 그러니까 자본 총계죠. 자본 총계. 그러니까 문제는 이제 자본 잠식률입니다. 자본 잠식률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50% 이상이기 때문에 현재 기준으로는. 근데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네, 요거는 만회는 가능할 수 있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자세히 좀 말씀을 제가 드리도록 한다면은, 지금 보면은 78억 정도로 자본총계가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재산이 78억이란 얘기예요. 79억 정도로 봅시다. 자산에서 부채를 뺀 게 결국 그 회사의 재산입니다. 근데 원래 얼마를 갖고 시작한 회사냐? 366억 가지고 이 자본금을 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본전이란 얘기예요. 본전에 대비해서 지금 79억만 남았으니까 여기서 여기 뺀 것만큼 아까지가 났다고 말씀드렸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자본 잠식률이 지금 현재 50% 이상이 된 겁니다. 네, 50% 이상이 된 거예요. 근데 여기에 나와 있듯이 여러분 제가 몇 번 설명을 드렸지만 자세히 한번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여기 나와 있는 바대로 자본금, 자본총계 있죠. 네, 자본총계가 결국 다시 이게 증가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증가를 할 수 있어요. 네, 이 부분을 잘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 예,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요걸 잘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충분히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한번 보세요.
자본총계가 137억이 증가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여기 밑에 보시면 자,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137억 정도 증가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죠? 종속기업 투자 주식의 매각건에서 지난번에 말씀을 드린 75억 건, 60억하고 이제 상계 처리하면은 요것이 이제 137억이 증가해요. 그러면 원래 78억에다가 그걸 더하면 대개 어느 정도 됩니까? 한 200억대가 넘어가죠. 네, 그러면 자본금 366억 대비해서 200억대 초반이에요. 그죠? 네, 그러면 이 자본 잠식률이 50% 미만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50% 미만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계산식은 366-200, 막 이런 정도 366분의. 그래서 이제 자본 잠식률이 50% 미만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결국 자본 잠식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그러면 일단 살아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요건과 관련한 부분은 물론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변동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재료들 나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텔레그램 방으로 꼭 들어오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초대를 드려서 들어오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일단 이걸 먼저 해 놓으셔야 돼요. 자, 그래서 결국 자본 잠식이 지금 현재 제일 문제가 되는데 이 문제를 3월 21일 날 해결을 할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죠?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 그때 정정 공시가 나왔지만 3월 21일로 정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뭐 증자 대금 납부도 3월 21일, 그리고 요 75억, 60억 상계 처리 처분 완료 이것도 3월 21일 날 결론이 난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일단 상폐되지 않습니다. 그죠? 상폐되지 않아요, 여러분. 네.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관리 종목으로 물론 지정되지도 않을 수 있고요. 이것도 안 될 수 있고. 그리고 관리 종목으로 지정되면서 뭐 상폐에 대한 리스크가 있을 수 있잖아요. 이것도 일단 상쇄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관건은 3월 21일이 굉장히 중요한 날이라 이런 얘기죠. 주총 공시가 나왔죠. 주총 공시가 3월 31일로 나왔기 때문에 감사 보고서는 일주일 전까지 제출해야 됩니다. 그러면 3월 24일까지는 제출이 돼야 될 거예요. 늦어도 최소한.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제 아직 감사 보고서가 안 나왔으니까 이게 이제 갑자기 언제 어느 시점에 나올 수가 있어요. 이거 확인이 굉장히 중요하죠. 일단 적정 의견이 좀 나와야 되겠죠. 적정 의견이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비적정 의견이 나오게 되면은 그러면 또 어려워지는 거죠. 근데 지금 이 상황으로 봐서는 3월 21일 날 나온다고, 3월 21일 날 자금이 들어오는 거니까 요때가 아주 키포인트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감사 보고서도 물론 이제 당장 나올 수도 있지만 당장 나오기보다는 제가 볼 때는 3월 21일이나 3월 24일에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렇죠? 물론 이제 요 건과 관련해서 긴급한 얘기가 나오면 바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게 일단 포인트니까요. 뭐 딴 거 없습니다. 지금 그거를 보셔야죠. 물량 갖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물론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 외인들이 최근에 많이 들어와서 아직 팔고 있지는 않아요. 뭐 한 50만 주 정도 최근에 샀는데 많은 수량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얘네들이 지금 들어와 있는 이유가 어떻게 보면은 이 좀 살아날 가능성을 좀 보고 들어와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자, 여기 보시면 최근에 언제부터냐면은 3월 4일부터 좀 주가가 올라오기 시작했죠. 그때부터 상황을 보면 모건 스탠리 38만 주, 신한 25만 주, 막 이런 식으로 외인들이 이때 들어와 있습니다. 이때 들어와 있는 거죠. 이것도 잘 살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오늘 이 장중 상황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꼭 이 번호로 EN 플러스라고 문자를 주셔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연락을 드릴 수 있게 하시는 것이 무엇보다도 필요하고요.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릴 거란 말이에요. 요런 게 중요합니다. 지금 EN 플러스가 결국 죽느냐 사느냐 아니겠어요? 그죠? 꼭 문자를 주시고 저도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매집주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네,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매집주입니다. 네, 왜 매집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냐면요. 이거는 위쪽으로 치고 올라가는데 계속 따라가서 사는 게 아니에요. 흔들 때 몇 번에 걸쳐서 나눠서 매집을 해서, 네, 그래서 시세를 나중에 크게 터뜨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중을 좀 더 많이 실을 수 있는 거죠. 밑바닥에서. 그런 매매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매집주입니다. 이 매집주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주가는 13,000원에서 20,000원 정도. 그러니까 적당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너무 낮지도 않은, 네, 그런 정도 수준입니다.
섹터는 소형주 아니에요. 네, 중형주에서 골랐습니다. 그만큼 안전성도 있으면서 더블 정도 가격을 목표로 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네, 시총이 한 3천억 내지 7천억 정도 수준이고요. 네, 자본 총계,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재산이죠. 재산. 회사의 재산이 2,500억 내지 5천억 정도 수준이니까 뭐 걸리적거릴 게 없다는 얘기예요. 네, 요런 종목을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 투자 기간은 2개월 내지 4개월, 뭐 빠르면 1, 2개월 안에도 터질 수가 있죠. 하지만 우리가 비중을 좀 나눠서 비중을 좀 어느 정도 실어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기간은 좀 여유 있게 잡으시는 게 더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면은요. 네. 자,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네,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상으로 쌍바닥 패턴을 만들었다는 거는요. 네, 엄청나게 바닥을 확실하게 다졌다는 그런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일단 그게 특징적이다. 주봉으로 쌍바닥 만들어 놓고 약간은 올랐지만은 흔들 때 우리가 매수하는 개념이니까 나중에 이제 위쪽으로 크게 터질 수 있는 확률이 크고 비중을 좀 실을 수 있는 거죠. 예. 우리가 단기로 그냥 오늘 샀다 내일 팔고 이런 종목 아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이 결국 나중에 웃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거든요. 예, 주봉 봤고요. 월봉 같은 경우 보면 월봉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제 20주선 위로 올라선 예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20주선 위로 확실히 올라타면서 상승을 시작하고 있다는 사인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예. 요런 정도의 주봉과 월봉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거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특징은 그거예요. 네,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 최첨단 수혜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게 큰 거죠. 예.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는 아마 1, 2월 달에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금년 내내 역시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두 가지 분야에 연관이 돼 있어요. 미국은요, 위대한 미국 자꾸 이번에 새로 건설하자는 거잖아요. 결국 미국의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올인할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향 매출이 엄청 늘어날 거고요. 유럽, EU 쪽, 네, 이쪽의 매출도 급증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요거 보시면은요, 아마 놀라실 거예요. 금년도 영업이익이 한 10배거로 증가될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현재 그 컨센서스는 그 정도로 현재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보시죠. 네, 여기 보시다시피, 자, 이게 이제 금년 영업이익 예상인데요. 금년 영업이익 예상이 10배, 10배 정도. 그러니까 작년 영업이익의 10배 정도 급증할 전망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작년부터 영업이익이 점증했고 금년에는 영업이익이 폭증합니다. 그 다음 내년에는 점증을 다시 하고요. 자, 네. 자, 그렇다면은 금년 영업이익 폭증이라고 한다면 주가는 미리 올리는 그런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이제 흔들 때 들어가는 것이 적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금년 영업이익은 결국 올해 말 지나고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주가는 미리 기대감으로 오른다는 걸 생각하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 네, 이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말씀을 드릴 거는 여러분, 요걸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이 지금 뭘 준비하고 있어요? 네, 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을 크게 끌어올리고 제조업을 부활시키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요 미국의 요 준비 단계에 돌입한 이 분야가 올해 전격 시작으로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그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대주주 overhang 이슈, 물량 이슈가 일단 일단락 됐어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 3월 31일부터 공매도가 재개가 됩니다. 피해가 전무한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공매도가 많을 종목이나 신용이 많이 걸린 종목, 이 B2 영향이 덜한 종목으로 볼 수 있는 것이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이 신용 많은 종목은 공매도 대상 될 수 있어요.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자, 그리고 자금도 역시 풍부해요. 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현금이 한 2, 3천억 정도 수준이 됩니다. 네, 현금이 한 2, 3천억. 유보율 같은 경우도 2천억, 2000% 내지 3000% 정도. 네, 5년간 그리고 최고 PBR 대비해서 4분의 1 정도 수준의 주가예요. 그만큼 메리트가 있다는 거죠. 네, 요겁니다, 요거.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종목은 꼭 매집을 하자고요. 매집을 하는데 한 번에 사는 게 아니라 나눠서 여러 번 살 거고요. 요 타이밍이라든가 비중이라든가 가격 이런 것들은 제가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당연히 이제 매도할 시기까지 제가 케어를 하겠죠. 예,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010-8351-7943 예, 여기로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뭐라고요? 네, 매집주요. 네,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겁니다. 예, 꼭 문자 주시고 대박 투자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